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읽어주는 남자 스익남 인사드립니다. 이 영상은 정보 공유 제공 목적이며 어떠한 권유도 없으니 라디오처럼 편하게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양한 분석 정보들을 하나로 모아 흐름과 데이터 위주로 정리해 핵심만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22일 챔피언스리그와 NBA 관심 경기 총 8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첼시 대 파포스 경기입니다. 첼시는 엔조 마레스카 감독 체제에서 4-2-3-1을 기반으로 한 유동적인 공격 축구를 구사합니다. 최전방 델랍은 침투 타이밍으로 박스 안에서 꾸준히 위협을 만들고 콜 파머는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파고들며 하프 공간에서 빠른 슈팅으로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가장 핵심은 페르난데스의 움직임입니다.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출발하지만 공격 시에는 측면으로 대각 침투하는 메짤라 역할을 수행하며 순간적으로 4-3-3 형태를 만들어냅니다. 이 패턴에서 나오는 cutback은 첼시의 가장 위협적인 득점 루트입니다. 파포스는 4-2-3-1 기반의 실리적인 역습팀입니다. 실바는 결정력이 뛰어나지만 라인을 내릴 경우 고립되는 시간이 길고 오르샤는 킥력은 좋지만 수비 부담이 크고 수비는 밀집 형태를 유지하지만 측면 하프 공간 대응이 불안합니다. 중앙에서 측면으로 빠지는 메짤라 움직임에 끌려 나오며 중앙 공간과 cutback을 자주 허용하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 경기는 첼시의 메짤라 침투와 cutback 패턴이 파포스 수비를 얼마나 빨리 흔드느냐가 관건입니다. 전술 구조와 개인 기량 격차를 고려하면 경기 주도권은 첼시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크고 첼시의 하프 공간 공략과 cutback 완성도가 경기 흐름을 일찌감치 결정지을 수 있는 매치업입니다. 다음 아탈란타 대 빌바오 경기입니다. 아탈란타는 3-4-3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크르스토비치의 포스트 플레이 의존도가 과다하게 높습니다. 제공권은 강점이지만 이선 연계가 단조롭고 데케텔 라에르가 변수지만 고립 빈도가 높습니다. 윙백 전개는 단순 크로스 패턴으로 다음 플랜의 플레이가 부족해 공격 창의성 저하가 가장 큰 약점입니다. 빌바오는 4-2-3-1 포메이션 기반으로 두 줄 수비 후 역습 구조입니다.
크루제타 중심의 마무리 패턴이 너무 고정적이며 니코 윌리엄스 돌파도 효율이 감소하는 추세로 세트피스, 교체 카드 모두 변수이며 공격 루트가 읽히면서 득점력 정체가 가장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양팀 모두 1차 공격 플랜 차단 시 대안이 없으며 후반 중반 이후 지루한 공방전 가능성이 높고 세트피스 득점 기대치도 낮아 보입니다. 두 팀 모두 타겟맨은 있지만 공격 지원이 지나치게 단조롭습니다. 서로를 봉쇄하는 흐름이 유력하고 저득점 경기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다음 유벤투스 대 벤피카 경기입니다. 유벤투스는 4-2-3-1 포메이션으로 지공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데이비드 중심의 일디즈 침투와 미레티 전진 패스가 공격의 핵심이고 풀백 오버래핑으로 폭 넓히며 중앙 공간 공략을 반복합니다. 홈에서 최근 6승 1무로 후반 주도권 장악 능력이 매우 탁월하며 홈에서 중앙 간격 벌어지는 팀 상대로 상성이 우위에 있습니다. 벤피카는 4-4-2 포메이션으로 두 줄 수비와 역습 공격 패턴의 팀입니다. 파블리디스의 롱볼 의존도가 높고 원정시 중앙간격 붕괴와 집중력 저하가 반복적으로 나타나며 실점 이후 심리적 흔들림이 큰 편으로 수비 블록 유지가 안되면 경기력이 급격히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 완성도, 최근 흐름, 홈 이점까지 모두 유벤투스의 우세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다음 슬라비아 프라하 대 바르셀로나 경기입니다. 슬라비아는 3-4-1-2 포메이션으로 프레코프 제공권과 세컨볼 장악은 강점이지만 측면 전환 속도가 느리고 공격 전개 또한 답답하며 윙백 전진 이후 하프 공간 전환 수비 불안 라인을 올릴수록 역습 리스크가 커지는 구조입니다. 바르셀로나는 4-2-3-1 포메이션으로 점유율 중심의 빌드업 완성도가 높고 야말 결장에도 올모 중심의 조율과 라피냐 복귀로 탈압박 이후 빠른 방향 전환이 최대 무기입니다. 유럽 대항전 경험과 전력 체급 우위, 밀집 수비 상대로도 공간 창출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슬라비아도 홈에서 최대한 버텨보겠지만 전환 속도와 전술 완성도 차이는 분명해 보이고 이변보다는 바르셀로나 우세 시나리오가 강력해 보입니다.
다음 뉴캐슬 대 아인트호벤 경기입니다. 뉴캐슬은 4-3-3 포메이션으로 높은 수비 라인과 강한 전방 압박의 축구를 펼칩니다. 토날리 중심의 빌드업 전환과 경기 방향 설정 능력이 탁월하며 고든의 하프 공간 세컨 침투가 최대 무기로 홈에서 압박 강도가 극대화되며 압박 성공 시 짧은 시간에 결정적 찬스 생산력이 올라가고 빌드업 팀의 상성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아인트호벤은 4-2-3-1 포메이션으로 비어르만 패스 전개가 출발점입니다. 페리시치 측면 활용한 패턴 플레이가 위협적이지만 강한 압박 받으면 빌드업이 불안해지고 비어르만 고립 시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지며 압박 회피를 실패하면 실책 리스크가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뉴캐슬은 홈에서 압박과 전환 속도로 흐름을 지배하는 팀입니다. 아인트호벤은 압박을 벗어나지 못하면 실책 위험이 큽니다. 뉴캐슬의 우세가 미약하게나마 조금 더 있어 보입니다. 다음 NBA 3경기 첫 번째 보스턴 셀틱스 대 인디애나 경기입니다. 보스턴은 직전 디트로이트전에서 1점 차로 패하며 연승이 끊겼습니다. 브라운이 32득점으로 중심을 잡았고 화이트와 프리처드가 백코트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테이텀의 장기 부상에도 불구하고 홈에서는 시스템 농구와 턴오버 관리 능력이 여전히 강점입니다. 특히 실책을 최소화하며 경기 운영의 완성도가 높은 팀입니다. 인디애나는 할리버튼 시즌아웃 이후 전력 공백이 뚜렷합니다. 시아캄과 네마드가 득점을 책임지고 있지만 공격 전개 안정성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턴오버가 급증했고 원정 성적은 리그 최하위 수준입니다. 벤치 depth까지 얇아진 점도 큰 부담입니다. 보스턴이 초반부터 압박 수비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고 인디애나는 빠른 템포로 맞서겠지만 실책이 늘어날 경우 흐름을 내줄 수 있습니다. 보스턴은 홈 경기 운영과 수비 조직력이 안정적이고 인디애나는 실책과 원정 약세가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뉴올리언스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 뉴올리언스는 최근 2연패, 5경기에서 1승으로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자이언 윌리엄슨과 머피의 득점력은 유지되고 있지만 리바운드 열세와 세컨 찬스 실점이 치명적입니다. 디존테 머레이와 알바라도의 부상으로 백코트 운영이 흔들리며 공격 패턴도 자이언 의존도가 높아 단조로운 상황으로 홈 성적 역시 7승 18패로 홈 이점이 거의 없습니다. 디트로이트는 보스턴을 잡아내며 3연승, 시즌 내내 안정적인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커닝햄이 경기 조율의 중심을 잡고 있고 해리스와 듀렌이 공수에서 균형을 맞춥니다. 턴오버 관리가 뛰어나고 원정에서도 흔들림 없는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입니다. 리바운드 싸움과 턴오버 관리가 포인트라고 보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디트로이트가 확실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력, 흐름, 부상 변수까지 감안하면 디트로이트가 한 수 위로 보이며 다득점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 새크라멘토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 새크라멘토는 마이애미전 패배로 2연패에 빠진 상태입니다. 외곽 수비 붕괴가 가장 큰 문제였고 드로잔과 웨스트브룩의 득점에도 불구하고 실점을 막지 못했습니다. 사보니스가 무릎 부상에서 복귀해 출전 시간을 점차 늘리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아직 완전한 컨디션은 아닌데다가 키건 머리의 부상 공백으로 수비 부담이 커진 상황입니다. 토론토는 골스 원정에서 145득점 대승을 거두며 연패를 끊었습니다. 퀴클리가 40득점, 반스가 26득점 11개의 어시스트로 공격을 이끌었고 잉그램 합류 이후 화력은 확실히 강화됐습니다. 다만 back-to-back 원정 일정과 퍼틀, 베럿 등 복귀 자원들의 컨디션이 변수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사보니스를 중심으로 페인트 존 공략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고 토론토는 퀴클리 반스의 외곽과 트랜지션 공격으로 맞설 것으로 전망 중입니다. 다득점 접전이 예상되며 홈 이점과 사보니스 출전 시간 증가를 감안하면 새크라멘토가 근소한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1월 22일 챔피언스 리그와 NBA 관심 경기 살펴봤습니다. 수익남의 지극히 개인적인 관심 경기이고 시청자분들의 생각이 일치하는지 살펴보고 비교해 볼 수 있는 참고 자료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루지 못한 다른 경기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경기 정보와 요약, 분석 및 선택은 더보기란 네이버 밴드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청취해주신 청취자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며 이상 스포츠분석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